결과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가자.
인식 중입니다. 부산광역시 수영구 광안동에 있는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맞으면 안내 시작, 틀리면 다시 검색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다시 검색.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거리가 얼마나 남았지?
인식 중입니다. 경북 군위군 고로면 화북리 1, 2, 7, 1에 4, 4까지 남은 거리는 약 0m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주변 맛집을 찾아줘.
인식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목적지 검색을 할 수 없습니다. 통합 검색으로 이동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금 가는 길이 막히나?
인식 중입니다. 현재 전방 교통정보가 없습니다.
왜 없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서울역으로 안내해줘.
인식 중입니다. 원하는 항목을 눌러주세요.
하면 끝이다.